실제로 부자들만 아는 성공 투자 방법? 일반인과 다른 특징이 있을까요?
투자안이 이제 네 가지가 있어요. 어떤 안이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 같습니까? 소위 얘기하는 이게 바로 복리 효과입니다. 그래서 가장 높은 수익을 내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수익을 내게 되면 사실 1000만 원이 5억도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실제 사례 한번 볼까요? 중요한 거는 초기에 우리 부자들은 사실 일부러 부를 쌓아가는 방법에 있어서 좀 이런 것들이 더 투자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김대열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작가님 저희 채널에 처음 나오셔가지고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행복한 투자의 성공 법칙이라는 책을 쓴 김대열입니다. 저는 1995년에 지금 현재 이제 하나증권의 전신인 대한투자신탁이라는 이제 금융투자회사에 입사를 해서 올해로 보니까 이제 30년을 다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리서치센터에도 한 7년 정도 근무했고요. 자산관리 지원부서 이런 데서 이제 펀드 리서치 이런 업무를 13년 동안 하다가 영업을 한 거는 지금 이제 17년 정도 PB, 지점장 뭐 이런 역할들을 계속 했고요. 행복한 투자의 성공 법칙이라는 책은 제가 뭐 업계에서 30년 동안 어떤 쌓아온 경험, 그리고 이제 노하우, 그리고 제가 리서치센터에 있을 때 어떤 그런 자료들, 이런 것들을 좀 최대한 집대성을 해서 좀 만든 책입니다. 그래서 요 책이 뭐 저는 제 얘기가 좀 많이 들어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30년 동안 현업에서 이제 또 여러 가지 또 공부도 많이 하시고 또 일을 겪으시면서 정말 그 재테크에 대한 노하우를 한 권의 책에 잘 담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뭐 제가 꼭 이런 책을 한번 쓰고 싶었고, 저도 뭐 그 아들들이 있고 그래서 자식들한테도 좀 꼭 전달하고 싶고, 말로 하는 것보다는 책으로 하는 게 더 낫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떻든 제 투자자들한테도 소개를 많이 드렸고, 이런 것들을 좀 우리 그 많은 개인 투자자들 이런 데 있어서 어떻든 자산 관리를 하는, 그러니까 부를 쌓아가는 방법에 있어서 좀 이런 것들이 더 올바르지 않을까 하는 얘기들을 좀 많이 담아봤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또 작가님의 그 30년의 노하우를 하나하나 좀 제가 여쭤보도록 할 텐데요. 행복한 자산 관리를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무엇인가요?
예, 제가 그동안 쌓아온 경험으로 본다면 저는 제일 이제 자산 관리하는 데서 중요한 거는 투자 수익률의 변동성을 관리하는 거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너무 이제 변동성이 큰 거 혹은 기대 수익이 높게 가져가다 보면 오히려 실패할 확률도 생긴다. 이런 얘기들을 좀 생각하는 거고요. 이런 얘기들은 우리 이제 투자의 현인이죠. 워렌 버핏도 이제 투자 노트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투자의 첫 번째 원칙은 돈을 잃지 마라. 그죠? 두 번째 원칙은 첫 번째 원칙을 잊지 마라 라는 거였거든요.
네.
결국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수익을 내려고 많은 투자를 하고 하지만 결국 손실 관리를 얼마나 잘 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틀려진다라는 게 저의 핵심적인 부분이고요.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런 이제 앵커님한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투자안이 이제 네 가지가 있어요. 1안, 2안, 3안, 4안. 그래서 첫 해 수익률이 10%, 두 번째 해 수익률이 10%, 그러니까 10%씩 계속 쌓아가는 전략이 있고요. 20% 빵 프로, 혹은 50% 대박을 냈다가 30%만 손실을 봐요. 50% 냈다가 30%. 이렇게 되면 그 투자 수익률은 20% 이게 같게 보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랬을 때 이걸 반복하게 되면 어떤 안이 가장 높은 수익률을 기록할 것 같습니까?
일단 마이너스가 나는 거는 제가 봤을 땐 좀 아닌 것 같고 1안 아니면 2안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근데 1안일지 2안일지 하나 정해야 되나요?
네, 한번 결과를 한번 찍어보시죠.
무조건? 아, 그러면 저 2안 하겠습니다. 2안.
2안.
네.
네. 그래도 근접한.
그래도 꾸준히 일정한 수익을 내는 게 더 좋군요.
그래도 근접한. 네.
오.
그러니까 10%씩 수익률을 내는 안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이게 바로 복리 효과입니다.
네.
그래서 가장 높은 수익률을 내고요. 우리가 쉽게 바라보는 50% 냈다가 30%만 깨먹고 50% 냈다가 30%만 깨먹고 이런 투자를 하다 보면 지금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건 사실 엑셀로 그냥 계산해 보면 나오는 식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결국은 손실 리스크를 잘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러면 이게 그 하나의 이제 복리 효과인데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수익을 내게 되면 사실 1000만 원이 5억도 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 효과의 힘인데요. 그럼 실제 사례 한번 볼까요? 앞서 말씀드린 워렌 버핏이 절대 돈을 잃지 마라. 물론 주식시장에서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돈을 잃을 수도 있지만 이 워렌 버핏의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어떻게 보면 좀 전에 봤던 이런 복리 효과와 같은 형태를 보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게 그래도 좀 수익, 우리 확률이, 투자 확률이 50대 50이다 라고 보면, 그러니까 10% 수익 났다 10%만 깨먹고 50% 수익 났다 50% 손실 나고 뭐 이런 케이스를 예를 들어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는 뭐 거래 수수료나 거래세는 뺐습니다. 그럼 이랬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한번 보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을 좀 낮게 갖고 가고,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변동성을 관리한다는 건 분산 투자라는 개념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리하면 이제 이런 정도가 되는데, 만약에 계속적으로 높은 수익률 추구하다 보면 이렇게 금방 원금이 없어지는, 이거는 뭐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이너스 50%의 손실이 발생하면 원금이 되려면 100%의 수익을 내야 되니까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든 우리가 투자를 함에 있어서 적정한 기대 수익률을 갖고 가야 된다. 그래서 그러한 수익률 하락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투자를 해야 되고, 그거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부자의 마인드로 투자에 성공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부자들만 아는 성공 투자 방법? 일반인과 다른 특징이 있을까요?
네, 제가 뭐 현업에 있다 보니까, 그리고 과거에 이제 컨설팅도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분들의 어떤 심리, 물론 뭐 책에도 많이 나와 있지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자가 되려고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초기에 빨리 어떻게 벌어서 부자가 되면 안정적으로 해야지가 맞지 않다는 거죠. 초기부터 부자들이 어떤 습관을 가지고 어떤 형태를 투자를 하느냐. 그래서 그런 투자 습관을 좀 잘 만들어야 된다는 의미에서 이 챕터를 좀 다뤄본 건데요. 한마디로 이제 돈에 대한 그릇을 키워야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에 대한 그릇은 결국은 갑자기 어떤 로또나 이런 데 당첨된 사람들이 안 좋아지는 케이스를 많이 보죠. 왜냐하면 관리를 할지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그런 습관을 좀 잘 길러나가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본다면 제가 뭐 어떤 사례라든가 아니면 좀 인생 깊게 보았던 점을 좀 들어본다면요. 첫 번째는 이게 투자 판단에 있어서 좀 객관성을 높이고 그리고 계획적으로 행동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객관적이라는 부분들은 뭐 감성적이나 어떤 일시적인 게 아니라 논리적인 판단을 갖고 간다는 건데요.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미국의 사회조사 업체인 트루이티라는 곳인데, 여기서 MBTI를 가지고 어떤 우리 개인들의 그 평균 소득을 한번 조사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혹시 앵커님 MBTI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는 INTJ예요.
INTJ.
TJ. 네. 어떻게 돈을 좀 잘 버나요?
INTJ. 예,
<laughs> 네.
확률은 일단은 뭐 70% 이상 되는.
아.
<laughs>
<laughs> 좋네요. 네.
여기 조사 기관의 결과에 따르면요,
네.
ENTJ, 우리가 보통 지도자형이라고 얘기하고요.
아. 네네.
ESTJ 유형이 이 평균 연봉에서 1, 2위를 차지했습니다.
오.
여기서 보면 공통적으로 ETJ가 들어가 있어요. 앵커님 지금 TJ가 들어가 있으잖아요.
근데 저 I랑 E랑 거의 비슷하긴 해요. 저는.
그죠?
네.
약간 ETJ가 <laughs> 들어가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뭐 그렇게 말씀하셔서 바꾼 건 아니고 비슷합니다, 사실.
<laughs> 예, 예.
네.
여기서 우리가 깊게 봐야 될 게 ETJ가 공통점. 물론 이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거죠. 뭐냐면 E는 우리가 이제 외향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폭넓은 대인관계라든가 이런 외향형을 얘기하고, T 그러면 사고형, 어떤 논리적인 분석이라든가 이런 데 좀 더 기울어진 것. J 그러면 이제 우리가 판단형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계획적인 일 처리를 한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뭐냐면, 어떻든 우리가 투자 판단에 있어서 적어도 객관성을 가지고 계획적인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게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투자를 해야 된다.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이제 때를 기다리는 투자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그 때를 기다리는 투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이 이제 폭락을 하게 되면 이제 공포스러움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지수화한 게 있습니다. 요즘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미국의 VIX 변동성 지수입니다.
네네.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어떤 변동성 지수를 만든 건데요. 제가 이제 그래프를 한번 말씀드리면, 이런 변동성, 그러니까 시장에서 우리 공포 심리를 느끼는 상황들 뭐 많이들 기억하실 거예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라든가, 우리 코로나 위기 때, 그죠?
네. 네.
이때 혹은 뭐 9.11 테러 때 이럴 때 발생하는데, 주식시장은 주기적으로 이런 급락 과정을 거치고, 그래서 이러한 급락 과정에서 우리 부자들은 사실 일부러 과한 투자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자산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산이 커졌을 때 너무 무리한 투자를 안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안정적인 투자를 하면서도 때가 됐을 때, 결국은 그럴 때 적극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이건 상당히 이제 계획적인 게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 혹은 이러한 심리들을 오히려 평소에 좀 생각을 하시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세 번째는 부자들은 투자에 있어서 리스크 요인을 먼저 판단하고 투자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얼마를 벌까를 먼저 생각하는데, 우리 부자들은 여기에 얼마 내가 깨질 수 있는 한도가 얼마야, 리스크가 뭐야를 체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 아빠라는 책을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가난 아빠는 위험을 피하려 하고요. 그죠? 부자 아빠는 위험을 관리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위험을 피한다는 건 사실 수익 기회도 놓치는 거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투자를 하면서도 어떻든 내가 감내 가능한 리스크 범위, 혹은 내가 투자했을 때 이 자산 정도를 할 수 있다, 이러한 판단을 하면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네 번째는 긍정적인 마인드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 사실 뭐 어떤 일을 하거나 사업을 할 때 긍정적인 마인드가 뭐 창의적인 결과를 도출을 한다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는 중요한 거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관리 가능한 범위에 투자해서 실패하더라도 그 부분을 빨리 인정하고 그걸 이제 수정해 나가는 과정을 가진다. 오히려 그런 것들이 더 긍정적인 마인드고요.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거는 내가 준비 없는 투자 혹은 누가 얘기한 종목을 사서 그냥 산 다음에 떨어졌을 때 그냥 잘 될 거야. 이건 긍정적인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어떤 이러한 그 합리적인 투자를 좀 해나가는 거, 이러한 특성들을 좀 잘 살린다면 투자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